동생에서 우리가 한 번도 기도를 이렇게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버지 우리 기도해요. 이러고서는 그때 그 기도할 때 세타 눈물이 안 나더라고요, 그때. 그리고 아, 이 주 안에서 이 마음이 평온해진다는 게 어떤 상태를 의미하는지 그때 알겠더라고요. 평온하더라고요, 진짜. 제가 안 할까요?
예.
네.
저는 제가 다른 방송에서는 한 번도 이렇게 제대로 얘기를 해본 적이 없어요.
예.
근데 이제 뭐 신앙 안에서 이제 믿음 안에서 여기서는 그래도 얘기를 저의 속 얘기를 할 수 있는 게, 저는 7살 어린 남동생이 3년 전에 먼저 이제 세상을 떠났어요.
하늘나라 갔잖아요.
예.
떠났는데 제 동생은 어렸을 때부터 심약하고 병약했어요. 그래서 그 어머니 아버지가 늘 저한테 혁재야, 엄마 아빠가 세상을 먼저 가더라도 동생을 꼭 네가 좀 지켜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늘 그게 사고를 치고 막 이래도 아, 이 친구는 내가 꼭 책임져야 된다. 한데 이제 제가 이제 하던 사업이 힘들고 이러면서 저희 회사 식구들과 저희 가정을 지키려다 보니까 동생을 많이
세상에.
동생을
신경 써야 되는데 이제 못 썼던 거죠. 근데 그때마다 아, 잘 지내고 있는 거지, 있는 거지 이래도 늘 그 믿어왔어요, 말을. 이제 성년이고 결혼도 했고 뭐 이러니까 뭐 잘 살겠거니. 근데 어느 날 동생이 이제 일이 생기고선 제가 그걸 제일 먼저 알게 되고, 헉, 이걸 아버지 어머니한테 어떻게 알리지? 이러고서는 동생이 편지를 써놨더라고요. 컴퓨터에다가 2장짜리 편지를 써놨는데 형에 대해서 이 미안함이, 아, 형 미안해 이러면서 쭉 편지를 써놨는데 그 편지를 딱 보고 이제 아버지 어머니도 아셨죠.
아유.
그래서는 장례식장에서 딱 이제 동생 사진이 딱 있고, 저는 우리 아버지 어머니도 참 믿음이 좋고 신앙이 깊다고 생각했는데, 야, 이게 사람이 자식을 떠나보내는 부모, 그리고 하나밖에 없는 형제를 떠나보내는 사람이 그때 아버지 어머니 저 셋 다 이렇게 멍하니, 아직 장례식이 시작이 안 됐으니까 상주인 아들이 이제 제가 큰아들이 형이 있으면서 녹화는 이제 내일 녹화인데 방송국에다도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아유.
녹화는 이제 웃음을 주러 또 가야 되는 상황이고, 야, 교회에도 알려야 되니까 교회 상조에서도 이제 목사님들이 오셔야 될 거고, 근데 이거를 어떻게 알려야 되냐. 아버지도 힘이 없고 어머니도 힘이 없고 이제 제가 다 일처리를 해야 되는데 저도 모르게 그렇게 날라리 게으른 교인 이혁재 권사가 저도 모르게 아버지, 어머니, 우리 동생에서 우리가 한 번도 기도를 이렇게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버지 우리 기도해요. 이러고서는 그때 그 기도할 때 세타 눈물이 안 나더라고요, 그때. 그리고 아, 이 주 안에서 이 마음이 평온해진다는 게 어떤 상태를 의미하는지 그때 알겠더라고요. 평온하더라고요, 진짜. 그리고 기도를 딱 끝내고 나니까 저는 울고불고 하실 줄 알았는데 어머니가 저한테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아, 이제 우리 외아들이네. 아들이 둘이 있었는데 이제 하나가 갔으니까. 아유, 이제 우리 큰아들이 아니라 외아들이네 이러는데 저도 모르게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아들 하나밖에 없으니까 내 말 잘 듣고 행복하게 잘 사셔야 돼. 이러고선 그 다음날 가서 녹화를 하는데 그 다음날 방송이 제가 한 19년 방송한 방송 중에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열악한 환경, 와, 그리고 이 물질로 어렵고 막 이런 거는 사실 어려운 거 아니야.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보낼 때 그 어려움은, 와, 그런데 그것마저도 더 가족들을 돈독하게 만들고 그 안에서도 평온을 주는 걸 보면서, 아, 이게 기독교가 참 우리가 하나님이 참 오묘한 분이시구나 이러면서. 근데 지금도 1년에 한 번씩 이제 5월 2일인데 요때가 딱 오면은 신경이 쓰여요. 하나밖에 없는 아들한테 티 안 내려고 하는 아버지 어머니. 동생이 보고 싶은데 어머니 아버지 신경 안 쓰게 더 밝게 살아야 되는 아들. 막 이런 것들이 또 그런 걸 중간에서 또 눈치껏 막 분위기를 이렇게 화기애애하게 만들려는 집사람 뭐 이렇게 보면서, 아, 비록 사람은 떠났지만 그 떠난 사람을 주 안에서 우리가 그로 인해서 또 나머지 사람들이 이렇게 단단히 믿음으로 뭉치고 가정예배를 드리고 이러는 현실을 보면서, 아, 하나님 참 누구를 데려가고 살리고 죽이시고 하는 것들이 모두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면서 그 안에서 우리가 평온함을 얻으니까 그 또한 행복하더라. 참 이게 역설적인데 그 또한 행복하다라는 생각.